국보 제1호 원각사지 10층 석탑 앞에 왔습니다. 소위 탑골공원이라는 공원 안에 있는데 옛날에 여기가 원각사지였습니다. 안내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원각사지 10층 석탑 10-story stone pagoda of 원각사 temple site. 국보 제1호. 이 탑은 세조가 세운 원각사터에 남아있는 높이 12m의 10층 석탑이다. 원각사는 1465년에 조계종의 본산이었던 흥복사터를 확장하여 세운 사찰인데 이 탑은 2년 뒤인 1467년에 완성했다. 세조는 사리 분신하는 경이로운 일을 겪은 뒤 원각사를 짓기로 결정했는데 공사 도중에도 사리 분신하는 서기가 나타났다고 전해진다. 지금 견해로는 10층 석탑이지만 사료에는 13층의 탑을 세워 분신사리와 새로 번역한 원각경을 모셔두었다고 한다. 아자 모양의 기단은 세 겹인데 아래에는 용과 연못 같은 무늬를 새겼고 중간에는 삼장법사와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 일행이 인도에서 불법을 구해오는 과정을 그려 새겼다. 위에는 부처님의 전생설화와 일생을 조각하였다. 법회 장면을 새긴 탑의 몸체에는 현판, 용을 휘감은 기둥, 목조, 구조, 지붕을 두었는데 마치 하나의 건물 같다. 탑을 만든 재료는 흔치 않은 대리석이며 독특한 형태와 조각 솜씨는 조선시대의 석탑의 백미로 꼽힌다. 이 석탑은 고려시대에 제작한 경천사 10층 석탑과 여름에서 매우 비슷하다고 적혀있고, 실물입니다. 국보 제1호 2호도 2호. 남대문이 1호고 원각사 10층 석탑은 원각사지 10층 석탑은 국보 2호입니다. 2호.
흥부 그렇게 해갖고 못 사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다가 놀고라도 그때 너희들은 없어서 잘 살아야 그게
왔으니까 한 바퀴 탑돌이를 한번 하고 가야지. 어마어마하게 잘 된 겁니다.
옛날 기아 보이는 거.